상담룸도 시공으로 만들고 간판, 외벽 시트지 작업, 가구, 소품까지 다 해서 상업공간 인테리어가 총 칠백만 원 들었다면 믿으시겠어요? 온 가족이 함께 반셀프로 이루어낸 엄마의 심리상담센터 공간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리베르테코입니다. 저희 엄마께서 심리상담센터를 운영 중이세요. 이번에 엄마의 의뢰를 받고 심리상담센터 인테리어를 맡아 반셀프로 진행해 보았어요. 예산이 매우 타이트하여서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계획을 잡고 시공을 해보았어요. 상업공간 인테리어 비용은 어, 정말 최소 이, 삼천은 생각하고 시작해야 하잖아요. 온 가족이 함께하여 비용을 어떻게 초절감할 수 있었는지 영상으로 함께 봐주세요. 최소한의 비용으로 상업공간 인테리어를 계획 중이시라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래요. 비용은 최소화했지만 결과가 비용만큼처럼 보이지 않도록 스타일링으로 최대 효과를 내주었어요. 처음에 이 공간을 만났을 때 느낌은 차갑다 였어요. 회색의 칙칙하고 찢어진 벽지들, 누렇게 변해버린 블라인드. 그치만 환한 창과 시원한 전망이 멋진 곳이었어요. 상담센터는 따뜻하고 편안해야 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화사하지만 아늑한 공간으로 연출을 하고 싶었어요. 상담실 한 공간은 따뜻한 컬러링과 가구들로 계획을 잡고 상담실 밖 다인원 활동 공간과 사무 공간은 환하고 밝은 공간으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상담실 룸이 필요해서 상담실은 기역자 룸을 가벽을 세워 만들기로 했습니다. 아치형으로 문틀을 만들고 문은 미닫이로 시공했어요. 넓지 않은 공간이라 개방감을 주기 위해 문 옆에 창도 내어주기로 했습니다. 회색 벽은 흰색 벽으로 도배를 해주었어요. 상담실 룸 가벽 공사와 도배는 총 이백팔십만 원으로 전문가에게 요청하여 시공했습니다. 계획해뒀던 가구들을 하나씩 주문을 하고 하나씩 가구가 배송되기 시작했어요.
선물 도착했나봐. 짜잔!
그리고 주말에 가족들이 모여 가구 조립, 청소, 페인트 일사불란하게 서로 분업하여 일을 시작했지요. 상담실 바닥은 러그 타일을 깔아주었어요. 패브릭 바닥은 확실히 따뜻하고 아늑한 느낌을 줍니다. 들어오는 입구를 기준으로 하나씩 깔아주었어요. 러그 타일 뒷면에 실리콘 테이프를 붙여서 바닥에 접착시켜주면 됩니다.
끝부분은 러그 타일을 잘라서 끼워 맞춰주었어요. 벽은 원래는 꽃무늬 벽지를 붙여주려고 했는데 입고가 많이 늦어져서 페인팅을 해주기로 했어요. 반으로 구획을 나눠서 아래쪽만 핑크톤을 페인팅해 주었어요. 아이들은 페인팅을 많이 해봐서 이제 척하면 엄마를 도와줍니다. 프라이머는 일 회, 페인팅은 이 회 해주었습니다.
가 찢어져. 어머, 돈이 진짜
그런데 제가 간과한 게 있었어요.
돈값을 하는구나.
실크 벽지에서 마스킹 테이프를 제거해줄 때는 조심하지 않아도 벽지 손상이 전혀 없이 깨끗이 잘 떨어집니다. 그런데 합지는 달랐어요. 제가 합지 페인트는 처음 해봤는데 마스킹 테이프를 조심히 떼어줘야 하더라고요. 처음에 훅 떼어내려 했더니 벽지가 조금 탈락되어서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를 떼는 시기는 페인팅이 건조되기 전입니다. 페인팅이 완벽히 건조되기 전에 떼어내어 주시면 됩니다. 벽에 몰딩을 붙여줄 건데요. 저희 집 다이닝 룸 공간의 띠몰딩에 남은 페인트로 칠해줄 거예요. 온라인으로 주문한 몰딩을 먼저 페인팅을 해주었어요. 그리고 충분한 건조를 해주었습니다. 완벽히 건조 후 몰딩을 벽의 길이에 맞춰 코크로 절단을 해주고 실리콘을 이용해 벽에 붙여주었어요. 그런데 벽이 약간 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몰딩이 완벽히 밀착이 되지 않아 실리콘이 벽에 잘 붙지 않고 떨어지더라고요. 처음에 꾹꾹 누르고 했었는데 그래도 자꾸 떨어져서 할 수 없이 피스를 벽에 박고 그 피스 위에 페인팅을 해주었어요.
그렇게 가만히 있어야 돼.
다행히 크게 눈에 띄지 않게 잘 마감되었어요. 페인팅이 안 된 위쪽 하얀 벽 쪽에는 포스터 액자와 시계 그리고 거울로 꾸며주었어요. 액자는 다이소에서, 거울은 모던하우스에서 구매했고 시계는 리베르테코 제품, 그리고 포스터는 유어투데이 제품입니다. 상담실 안 콘센트도 누렇게 변색되어 콘센트를 구매하여 교체해 주었어요. 상담실의 의자는 최대한 편하게 상담하실 수 있도록 푹신한 일 인용 소파를 두 개 구매했어요. 그리고 상담사의 의자는 레드 프레임이 포인트가 되는 안락 의자를 구매했습니다. 이케아 제품이에요. 소파 뒤편으로는 책장을 놓아주었고 상담 중 편안한 느낌을 더할 수 있는 은은한 디퓨저도 놓아주었습니다. 응접실에는 화이트 소파에 리베르테코 버터멜로 가구로 포인트를 주었고 포스터와 빈티지 스타일 시계 등으로 꾸며주었어요. 탕비실 겸용 공간이라 리베르테코 버터멜로 가구를 차와 머그 등을 보관하는 용도로 제대로 활용할 수 있게 배치하였어요.
이 대형 액자에는 비밀이 있는데요. 사실 배전반 가리개 역할을 하고 있어요. 배전반 케이스에 액자를 걸어주니 안정감 있게 걸리고 예쁘게 커버를 할 수 있어 참 좋아요. 소파에서 보이는 맞은편 모습이에요. 넓고 환한 창이 눈에 들어옵니다. 이날은 비가 오는 날이라 흐려서 햇살을 못 담아 아쉬웠어요. 사무실 공간은 밝고 깨끗하고 단정하게 꾸몄습니다. 철제 파티션으로 공용 공간과 분리를 하고 이케아 미케 책상을 놓아주었어요. 이케아 미케 서랍장도 같이 놓아주었는데 뒷판이 합판으로 통일감이 없어서 합판 부분은 시트지를 붙여주었습니다. 책상 뒤편에 와이파이 공유기, 전화기, 서류를 넣는 서랍장은 슬림하고 깔끔한 걸로 선택했어요. 뒷판에 홀이 있어 전선을 넣을 수 있어 더 깔끔하고 좋아요. 사무용 의자는 버터 컬러의 빈티지한 디자인으로 골랐어요. 사무실 전체 커튼도 커튼을 직접 구매하고 남편이 설치를 직접 해서 비용을 많이 절감할 수 있었어요. 커튼은 두껍지 않고 비침이 있는 시폰으로 골라 답답해 보이지 않도록 했어요. 집단 상담과 아이들 활동이 이루어지는 홀 공간은 공간을 넓게 활용하도록 했어요. 의자는 원목과 컬러 체어를 적당히 믹스해 주었고 테이블은 관리가 쉬운 세라믹으로 골랐어요. 아이 테이블은 기존에 사용하던 낮은 아이용 테이블과 의자를 다시 활용했어요. 서류와 활동 재료들이 많아 기존 사용하던 철제 캐비넷을 놓아주었는데 한 개를 더 구매해서 저 벽을 다 활용할 계획입니다. 간판과 레터링 시트지는 디자인하여 간판업체에 제작을 요청드리고 설치를 진행해 주셨어요. 밖에서 봤을 때 내부 인테리어가 어떨지 느껴지는 외부 사인입니다. 내부분은 레터링 시트지 디자인하고 제작 요청드려 택배로 받고 직접 붙여주었어요. 아직 꾸밀 곳이 많이 남아있지만 전체적인 구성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직접 할 수 있는 부분은 직접 하고 전문가의 시공이 필요한 부분은 전문가에게 요청드려 시공하니 많은 부분 비용을 절감하고 원하는 인테리어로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전체적 컨셉을 정하고 가구와 소품 그리고 어렵지 않은 셀프 시공으로 온 가족이 함께 꾸며나가니 어렵고 힘든 것보다 즐겁고 성취감이 있었고요. 무엇보다 엄마가 많이 좋아해 주셔서 참 흐뭇한 작업이었습니다. 뷰티샵이나 크지 않은 상업 공간에서 작은 예산으로 진행해야 한다면 한번 반셀프로 진행해보세요. 인테리어 컨셉만 정확히 정한다면 가구나 소품 선정하는 건 크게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오늘도 귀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